이번 선거를 결국 윤석열 정부에 대한 심판으로 가져가겠다라는 것이 이제 주요한 내용이었는데요.
예.
그중에서 주목되는 게 이제 최근에 이재명 대표가 지난 1월 2일 날 피습을 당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것이 결국은 이제 윤석열 어떤 정부의 어떤 책임, 또 이런 어떤 증오 정치의 책임, 뭐 이런 걸로 일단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뭐 야당 입장에서는 이번 선거를 윤석열 정부에 대한 심판으로 가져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그렇지만 야당도 뭔가 국민들에게 어떠한 희망과 목표 이걸 제시를 해야 되는데 참 그것이 과연 드러나지 않았다는 점에서 아쉬움이 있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지금 최근에 이제 이재명 대표에 이어서 배현진 의원에 대한 또 이 피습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것이 단지 어떤 한 진영의 또 한 어떤 특정한 정치인의 저는 문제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전체 정치권에 대한 불신과 증오 이런 것들이 일어났고 이것들은 한편에서는 그런 정치인들의 어떤 불러일으키고 또 부추겼던 그런 측면들이 분명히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에 대한 어떤 저런 피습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이것이 어떤 특정 진영의 사주나 이런 것보다는 정말 정치권을 향해서 어떤 가져가는 그런 문제점이 있을 텐데, 자, 그렇다면 저는 오늘 이재명 대표가 본인이 그동안 해왔던 어떤 갈라치기와 증오의 정치 이런 부분에 대한 좀 자기 반성이 있었으면 오히려 더 설득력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왜냐하면 이재명 대표 그동안 그 소위 개딸 전체주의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당내 어떤 지지층들, 개딸을 중심으로 해서 극히 당내에서도 즉 갈라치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의원들이 참다 못해서 탈당한 사례까지 벌어졌잖아요. 그리고 개딸이 어떤 이 특정한 상대방에 대해서 수박이라고 조롱하고 비난하고 이럴 때 본인은 침묵했지 않습니까? 그러한 것들이 쌓여 쌓여서 증오 정치를 일으킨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정말 책임 있는 정치인, 국회 제1당의 대표라 그러면 자신에 대해서 가해진 행위 자체, 이것에 대한 문제점뿐만 아니라 그렇다면 본인이 이런 어떤 정치의 어떤 이런 부추긴 측면은 없는 것인지, 또 그동안 왜 그런 어떤 증오 정치나 이런 개딸 전체주의에 대해서 한마디의 제어나 방지나 이걸 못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자기 반성이 있었더라면 더 설득력이 있었을 텐데 무조건 남 탓이다라는 그런 걸로 해서 좀 실망스러웠습니다.
예. 예. 예.